세상에서 가장 비싼 전차, 바로 한국의 K2 흑표 전차입니다. 한 대 가격이 무려 100억 원, 방탄성, 속도, 화력 모두 세계 수준이죠. 산악지형이 많은 한반도에 맞춰 자동 조준, 능동방어, 하이드로 서스펜션까지 탑재, 심지어 물 위를 건널 수 있는 잠수 기능까지 있습니다. 폴란드, 노르웨이 등 유럽 국가들도 주목한 차세대 전차 K 흑표는 기술력의 상징이자 수출 효자로 떠오르고 있죠. 세계가 인정한 한국의 첨단 기술 K 흑표 전차의 모든 것을 지금부터 파헤쳐 보겠습니다. 일부 개발의 시작. 한반도 지형과 군사 전략에 맞는 차세대 전차 개발 필요성을 느끼고 1995년부터 K2 전차 개발 사업을 시작했습니다. 기존 전차보다 뛰어난 기동력과 화력, 방어력을 갖추고자 했으며 2008년부터 본격적으로 육군에 배치되기 시작했습니다. 이 전차는 단순한 무기를 넘어 한 나라의 방위력과 기술력을 대표하는 첨단 시스템입니다. 2부 K2의 무장과 화력 시스템. K2의 가장 큰 무기는 120 활강포입니다. 활강포는 포신 내부에 강선이 없어 포탄이 더 빠르고 정확하게 날아갈 수 있습니다. 또한 자동 장전 시스템을 통해 장전수를 줄이고 반응 속도를 높였습니다. 이 시스템 덕분에 K2는 전투 상황에서 훨씬 유리한 위치를 점할 수 있습니다. K2 전차는 다양한 탄약도 사용할 수 있어 기갑전부터 대보병 작전까지 폭넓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3부 능동 방어 시스템 철통. K2에는 철통이라는 이름의 능동 방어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이 시스템은 전차 주변에 설치된 센서와 레이더를 통해 360도 전방위 위협을 감지하고 대응합니다. 적의 미사일이나 로켓이 날아오는 순간 철통은 자동으로 속도와 궤도를 계산해 방어 방법을 선택합니다. 첫째는 방어 미사일을 발사해 공중 요격하는 방식, 둘째는 강력한 전파 신호로 적 유도 장비를 교란시키는 방식입니다. 이 모든 과정이 자동으로 이루어지며 전차는 마치 스스로 생존하는 움직이는 요새가 되는 셈이죠. 사부 기동력과 환경 대응력, 천마력 엔진과 하이드로 서스펜션 덕분에 K는 산악, 진흙, 설원 등 다양한 지형에서 뛰어난 기동성을 자랑합니다. 특히 지형에 따라 차체 높이를 조절할 수 있어 엄폐, 고속주행, 정밀 조준 등에 유리합니다. 시속 70km의 속도로 달리면서도 안정적으로 포격이 가능하다는 점은 세계적으로도 놀라운 기술력입니다. 5부 수출과 국제적 관심. K2 흑표 전차는 이제 한국을 넘어 세계로 향하고 있습니다. 폴란드는 대량 도입 계약을 체결했고 노르웨이와 터키, 인도네시아 등도 도입 또는 기술 협력을 추진 중입니다. 특히 폴란드는 일부 K2를 자국 내에서 면허 생산하는 방식으로 협력 범위를 확대 중입니다. 이는 한국 무기 산업의 세계화 가능성을 보여주는 대표적인 사례입니다. 6부 미래의 진화 방향. K2 전차는 지금도 진화 중입니다. 앞으로 인공지능 AI 무인 전투 시스템, 드론 연계 등 차세대 기술이 결합된 미래형 전차로의 발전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이미 일부 K2에는 전차와 드론이 실시간으로 연동되는 연합작전 기술이 적용되고 있으며 추후에는 무인포탑, AI 사격 보조 시스템 등도 도입될 예정입니다. 이러한 기술은 K2를 단순한 무기에서 미래 전장의 플랫폼으로 바꿀 것입니다. 세계가 주목하는 K 흑표 전차. 이 전차는 단순한 무기가 아니라 한국 기술의 힘과 자존심 그 자체입니다. 앞으로 더 똑똑해지고 AI와 무인 기술이 결합된다면 K는 미래 전쟁의 판도를 바꿀 수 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다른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